제가 위에서 밟고 다녀가지고. 안녕하세요, 망치쾅쾅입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단열재 작업이 거의 다 마무리 됐습니다. 한 95% 정도는 마무리가 됐다고 봐야 되고, 지금 조금 남았어요. 밑에 부분 땜빵하는 부분만 넣으면 다 단열재 작업도 끝이 납니다. 저는 항상 단열재 작업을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뭐 지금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테고, 오늘 오전 방송이나 어제 그저께부터 방송을 하는 거를 계속 보신 분은 무슨 말씀인지 잘 알아들으실 거예요. 뭐 단열재 작업은 시공하는 시공자마다 조금씩 다 다릅니다. 미스터 심님, 점심이요? 오늘부터 점심을 저희가 항상 배달을 시켜 먹었었어요. 여기가 조금 한적한 시골이라 주변에 식당이 많이 없는데, 들밥이라고 해서
비 떨어진다고?
<laughs>
뭐 열어놨네?
배달이 오는 그 들밥이 있는데 그거를 시켜 먹었었는데, 오늘은 저희가 현장에서 해 먹었습니다.
먹을 거를 좀 준비해 와가지고 여기 현장에서 지금 마당에다가 약간 캠핑 할 수 있게끔 자리를 마련해 놨는데 거기서 직접 해 먹었어요. 들밥을 계속 시켜 먹다 보니까 질리기도 하고 메뉴가 몇 개 없어서 좀 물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먹고 싶은 거 재료들 준비해서 요즘 밀키트 제품들 다양하잖아요. 그 중에 몇 개 사다가 지금 점심은 해 먹었습니다. 오늘 이범기님 안녕하세요. 저희가 저번 주 수요일부터 작업을 시작해서 이번 주말은 쉬지 않고 계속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단열재 작업, 제가 보여드린 영상이나 다른 insulation 작업하는 영상이나 어차피 다들 꼼꼼하게 잘 넣기 때문에 별 특별한 건 없을 거예요. 다들 insulation 작업을 이렇게 영상에 담는 분들이시라면 어느 정도는 자신 있게 꼼꼼하게 넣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에 담습니다. 사실 이거 영상에 담을 수도 없을 정도의 현장이 있긴 있어요. 그런 데는 아예 영상을 이렇게 틀 시도조차 하지 않겠죠. 여기 건축주분님은 지금 현장에 오시진 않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하세요. 어떻게 단열재를 넣었나. 그리고 건축주님은 여기 시청자분들한테 고마워해야 합니다. 시청자분들도 지금 다 찾고 있어요. 어디가 비어져 있나, 잘못 들어간 곳이 있나, 틈이 있나, 이런 거를 건축주분님만 보고 계신 게 아니라 시청자분들도 다 보고 있어서 시청자분들이 더 잘 찾아낼 겁니다. 비가 살짝 내리려고 한다고 그러네요. 오늘 비 소식이 없는데 지금 밖에 비가 살짝, 가랑비가 살짝 내렸어요. 소나기는 아니고 그냥 내리려고 그냥 시도 조금 한 것 같아요. 우리 일하는 사람들 깜짝 놀래키려고. 다들 쏜살같이 뛰어나가서 밖에 보양할 것들 좀 보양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양 안 해놓으면 또 비가 와요. 이게 참 희한한 게 비가 온다고 해서 얼마 안 오겠지 하고 보양을 안 하면 미친 듯이 쏟아지고, 또 나가서 이렇게 보양을 해놓으면 이제 좀 있으면 해 뜰 겁니다. 이거. 건축주님 오시기 전에 OSB 쳐야죠. 근데 제가 하는 말은 항상 그래요. 건축주님 보시기 전에 더 잘하자, 더 꼼꼼히 하자, 이런 의미로 <laughs> 제목을 단 겁니다. 건축주님 없을 때 개판치자 이게 아니에요. 뒤에 제가 정확히 주어를 적지 않아서 그렇지 건축주 보기 전에 잘하자 이런 의미로 계속 그런 제목을 단 겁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세요. 건축주 보기 전에 뭐를 어떻게 해먹으려고 자꾸 제목을 그렇게 다냐, 뭐 그런 식으로 공사하지 마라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오해하지 말아 주십시오. 여기 뭐 밑에는 뭐 아무튼 다 이렇게 잘 들어갔고, 이제 여기 지붕, 여기 지금 한 장, 천장에 insulation 한 장 이렇게 비워놨죠. 여기는 지붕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려고 지금 비워놓은 겁니다. 아까 점심 전부터 해서 천장 단열재가 어느 정도 마감되면서 여기 작업하시는 분들 한두 분이 지붕 위로 올라가서 지붕 쪽에 조금 빈틈이나 이런 거를 다 메꿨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거 보여드리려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위로 올라갔을 때 뭐 한번 보여드리는 거지, 제가 이걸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건 아니에요. 다른 현장에 이렇게 뭐 요구를 하시려면 하셔도 되는데 제가 정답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냥 여기 현장은 이렇게 작업을 해놨구나 이런 식으로만 봐주세요. 이게 정답은 아니고, 그리고 저도 작업을 한다고 요 위에 가서 뭐 좀 작업을 해놨는데 완벽하진 않아요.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해서 최대한의 노력을 해서 아무튼 틈새를 잡아낸다고 일하시는 분들이 올라가서 고생을 하셨는데, 사실 뭐 빈틈이 조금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잘못된 게 아닙니다. 원래는 밑에서만 이렇게 단열재 넣고 그냥 석고치고 끝내는 경우가 많아요. Insulation 넣는 공사 비용도 그렇고, 사실 insulation을 밑에서 넣는 것도 힘든데 여기 다 지붕 속안에 올라가서 그거를 한 번 더 만진다는 게 이게 말도 안 됩니다. 저희들 insulation 많이 넣어봤지만 여기 올라가서 다시 지붕 속에서 insulation 좀 더 보강해서 채워 넣어라 이렇게 말했을 때 그거 돈줘도 안 하는 목수님들 많습니다. 저라도 만약에 이 작업만 하라고 하면 그냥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집을 전체 다 짓기 때문에 제가 짓는 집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하는 거지, 작업하기 아주 열악합니다. 이 위에 올라가면. 아무튼 한번 올라가 볼게요. 지금 원래 아까 다 꼼꼼하게 넣었었는데 위에서 우리가 보강한다고 좀 밟고 다녔더니 insulation들이 좀 처졌어요. 그래서 이분은 지금 여기 처진 insulation들 다시 스테플러로 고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기대하세요. 뭐 별건 없는데 기대하십시오.
자, 여기가 지붕 소간입니다. 이렇게 환하냐? 지붕 소간이 당연히 환하죠. 저기에다가 랜턴을 켜놨으니까. 이쪽 뒤쪽을 볼게요. 요 집 뒤쪽도 엄청 환하죠. 당연하죠. 여기에 랜턴을 위에다 켜놨습니다. 그래서 환한 겁니다. 어디 빵꾸가 나서 햇빛이 들어온 게 아니에요. 이건 랜턴을 켜놔서 환한 거다. 그리고 이 안에는 지금 엄청 덥고 insulation 먼지가 가득히 차 있어요. 이 안에. 이곳에 올라오고 싶지 않습니다. 저도 작업하시는 분들도 여기 올라와서 이거 작업하는 거 진짜 곤욕이에요. 근데 진짜 큰맘 먹고 큰맘 뭐 진짜 양심을 걸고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진짜 각오하고 올라와서 지금 이렇게 천장을 한번 만져준 겁니다. 여기 집은. 다른 현장도 다 이렇게 했어요. 제가 짓는 현장들 이 집만 이렇게 한 게 아닙니다. 다른 집들도 다 이런 식으로 했다. 지금 근데 뭐 그냥 insulation 넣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뭐 insulation 그냥 넣고만 뭘 자꾸 보여준다고 카메라를 저렇게 켜고 저러냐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우선은 한번 둘러볼게요. 샥 이렇게. 저기 막 빈틈 보이죠? 저기 서까래 끝단에서 지금 빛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저거 구멍 난 거 아닙니다. 아니, 구멍 난 거 맞아요. 저거 저 공기구멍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보여드린 대로 저쪽은 서까래 끝단으로 rafter vent를 설치해서 공기 통로를 일부러 막아줬어요. insulation이 부풀어 오르면서 저 부분까지 다 막을까봐 서까래 벤트를 조금 넣어줘서 저렇게 공기 순환 통로를 확보를 해줬다. 그래서 저 부분은 뚫려 있는 게 맞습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거는 이겁니다. 여기는 아직 좀 보강을 덜 했어요. 제가 여기 걸어다니기가 조금 위험해요. 그래서 우선 발로 그냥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발로. 여기 천장 장선이고 여기랑 여기랑 insulation 온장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진짜 나무가 중간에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남는 insulation을 이용해서 이렇게 덮어준 거예요. 뭐 딴 거 없어요. 그것만 해줘도 천장 쪽 지붕 단열 아주 좋아집니다. 이 작업만 해놔도.
이 insulation 온장, 이 부분 온장이 들어와 있어요. 제가 발로 가리키는 부분. 이 부분은 아주 단열적으로 좋은 상태인데, 이 단열재랑 요 단열재 만나는 요 나무 요 사이로 외기가 침투를 해요. 지붕에서 내려오는. 그래서 그거를 덮어준 겁니다. 이렇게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요, 여기 목수님들이. 뭐 저도 조금 했는데, 저는 아까 뭐 일 좀 하느라고 조금 전에 올라왔고, 다른 분들이 먼저 올라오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 나무들을 다 덮어준 거예요. 근데 100% 덮지는 못했을 거예요. 이렇게 한다고 해도 어딘가 틈이 발생되기는 하는데 그 정도는 무시를 해도 된다. 그 정도는 무시를 해도 돼요. 자, 이쪽 반대편 벽체와 그 측면 게이블 쪽 벽체 그 사이에 빈틈이 발생할 수 있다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건 벗겨 볼게요. 자, 밑에서는 안 보여요. 이게 지붕 단열재고, 요게 이제 벽체 위에 게이블 스터드에 지붕 두께만큼, 요 지붕 단열재 두께만큼 한 30cm 정도 잘라 놓는데, 그 사이 여기 지금 밑에 보이네요. 요 빛, 불빛 요거는 진짜 요 부분이 저희가 여기 실링을 하나 더 넣어놨기 때문에 이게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요만큼, 요만큼. 그래서 이 부분을 insulation 남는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덮어줘서, 제가 이제 손이 안 닿아서 카메라로 여러분들이 지금 insulation을 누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보는 눈으로. 자, 여러분이 보는 눈으로 지금 insulation을 눌렀어요. 이런 식으로 저 부분을 덮어준 거예요. 한번. 너무 답답해서 숨쉬기가 힘드네요. 이런 식으로 한번 작업을 쭉 해줬어요. 이 작업을 뭐 하는 분들도 있고 대부분은 못하죠, 이 작업. Insulation 무지하게 따갑고 거꾸롭습니다. 그나마 여기 들어온 insulation은 따가운 게 다른 insulation 비해서 덜한, 가장 만지기 편한 insulation인데 얘도 따갑기는 매 한 가지예요.
뭐 이렇게 하는 김에 그러면 다 그냥 한 번 더 덮으면 안 되냐 이거를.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 아무래도 비용을 추가하겠죠. 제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비용을 추가할지 안 할지는 지금 고민 중이에요. 건축주님이 하는 걸 봐서 한번 비용 추가로 해서 바가지를 씌울지 아니면 그냥 서비스로 해드릴지 그냥 고민 중입니다. 지금 혹시 빈틈이 보인다면 말씀해 주세요. 여기는 현관 쪽이에요. 여기는 빈틈 현관 밖에 외부 공간입니다. 그 현관 들어가기 전에 90cm 정도 이렇게 처마가 있죠. 그 부분입니다. 여기는 여러분 찾아보십시오. 빈틈이 있나 없나. 뭐 이걸로는 찾을 수 없어요. 화면으로는. 저쪽에 있는 빈틈은 계속 말하지만 저건 일부러 뚫어 놓은 겁니다. 절로 벌레 안 들어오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기로 나가면 이제 처마 밑에 부분 소핏이 있죠. 그 부분은 공기구멍이 작아서 벌레가 유입될 수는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지붕 작업 단열을 한 번 더 보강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거를 전체 다 그러면 조밀조밀하게 한 번 더 설치할 수는 없냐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뭐 그렇게 하면 아마 추가적으로 비용을 많이 바꾸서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냥 제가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단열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보통은 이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요 부분이 어떻게 보면 다락을 만들어도 참 괜찮은 공간이죠. 지금 지붕 속 안에가 얼마나 넓습니까 이게. 근데 다락을 하시려거든 <laughs> 설계에 다락을 포함하셔서 하셔야지, 이렇게 공사하면서 임의적으로 다락을 만들 수는 없어요. 그리고 다락을 한다고 하면 요 천장, 요 실링이라고 하는 장선을 사람이 걸어도 사람이 올라가도 괜찮은 두꺼운 부재로 해야 되는데, 여기는 이미 두꺼운 부재로 시공을 한 게 아니에요. 다락이 올라가는 걸 염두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다락을 하시고 싶으면 설계에 다락을 포함시켜서 처음 공사할 때부터 견적을 받고 바닥판, 이 제가 서 있는 요 지붕 바닥판을 튼튼한 나무로 바닥판을 만드셔야 됩니다. 뭐 아무 말씀 없는 거 보니까 뭐 빈틈은 없는 걸로 그렇게 판단을 할게요. 이거 진짜 여기 안에 들어오는 거 사실 저희 부모님 집을 예전에 지었는데 저희 부모님 집도 이렇게 안 했어요. 여기 제가 지금 최근에 뭐 영상으로도 이런 지붕 모습도 보여드리고 예전 영상에도 보여드렸는데, 지붕 작업할 때 그냥 저는 제가 쓸 수 있는 최대한의 공사비 내에서 그냥 최대한의 효과를 노릴 수 있게 이렇게 해드리는 거지. 사실 저희 부모님 집도 목조주택으로 지어드렸는데 저희 부모님 집도 이렇게 안 했습니다. 그냥 밑에서만 넣고 위에 올라오지도 못했어요. 그냥 밑에서 석고치고 끝났습니다. 부모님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진짜 자식 키워놨더니 남의 집에만 이렇게 해놓고 우리 내 집은 이렇게 해놨냐, 우리 집은 꼼꼼하게 안 하고 남의 집만 저렇게 꼼꼼하게 하는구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뭐 부모님께는 죄송합니다. 부모님 집도 이렇게 안 하고 <laughs> 남의 집만 이렇게 시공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와 있는 이 공간은 뭐 100% 외부 공간 아니에요. 여기 지붕이 있어서 비는 안 들어치지만 단열은 없는 공간입니다. 지붕 기와랑 요 지붕 골조가 뭐 직사광선이나 그런 비나 이런 건 다 피해주긴 하는데, 단열재는 제 발밑에 있기 때문에 여기가 단열이 되는 공간은 아니라 외부라고 보긴 그렇지만 외부와 이 내부의 딱 중간입니다. 여기는 이 공간이 어떻게 보면은 외기가 유입되는 거를 한번 막아주는 그런 공간이에요. 공간층이 이렇게 있어서 지붕에서 내려오는 뜨거운 햇빛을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공간층이 그거를 한번 막아준 다음에 단열재가 들어있고 그 밑으로 이제 내부 공간이 있어서 여기가 완충 역할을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외부랑 온도는 비슷해요. 다락은 나무는 다 똑같아요. 구조재에 들어오는 나무들은 SPF라고 뭐 가문비나무, 소나무, 전나무 뭐 이런 나무들이 침엽수 계열의 나무들이 막 들어오는데 수입을 해서 이게 정확히 어떤 나무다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그냥 세 개는 거의 다 비슷해요. 나무 성향이. 그래서 바닥에 까는 바닥 장선 나무도 다 그 SPF, 소나무, 전나무, 가문비나무 뭐 그런 나무들 중에 하나고, 단지 바닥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두께가 두꺼워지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2x10이나 12 이런 구조재를 바닥 장선으로 사용을 하죠. 바닥을 다락 장선, 사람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려면. 답답해서 못 있겠어요 여기. 이제 내려가야지. 내려가야겠습니다. 아무튼 지붕은 이런 식으로 단열을 한 번 더 신경 써서 했다. 여기 올라와서 일하느라고 목사님들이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그거 제가 무언가 아무튼 건축주님한테 왕창 추가비를 받던지 아니면 그냥 기분 좋게 서비스로 해드릴지는 건축주님 하는 거 봐서 결정을 하겠다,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뭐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 아이고. 아, 시원합니다. 아래는. 요 지붕 소가는 상당히 더워요. 지금 뭐 밖에 햇빛에 의해서 또 안에 지붕 안에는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차 있어요. 거의 다 됐죠? 이것도 영상 끊자마자 건축주님 전화 올 수도 있어요. 잘 좀 봐달라고. 근데 전화하지 마십시오. 제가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거는 저 바로 전화 오셔도 바로 대답 못 해드립니다. 마지막까지 건축주님 하시는 거 봐서 아우 진짜 답답해 죽을 뻔했네. 어우, 진짜 힘듭니다. 저 위에서 한번 이렇게 매만져 준다는 게. 아, 진짜 이거 제가 짓는 집이니까 이렇게 해드리는 거지, 다른 현장 같았으면 누가 저기 올라가서 좀 다시 저 한번 깔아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으면 그냥 짐 싸서 <laughs> 갔을 수도 있어요, 집에. 아, 그 작업은 못 하겠습니다. 제가 아무리 돈을 드려도 돈 드리면 하겠는데 <laughs> 더 주시면 하겠는데, 아, 이거 그냥 딴 작업 하겠습니다. 이럴 것 같아요. 아, 이제 살 것 같네. 깔끔하게 또 이렇게 목수님들이 다음 작업을 위해서 바닥도 싹 한번 쓸었어요. 이런 거 아직 뭐 좀 있는데 이 정도면 깔끔하게 다 정리를 했죠. 다음 작업을 위해서. 지금 단열재 들어온 것도 많이 뭐 다 소진을 했네요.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단열재 지금 얼마 안 남았죠. 요거 이제 다 넣고 하면 단열재도 이제 다 소진이 돼요. 단열재 없습니다. 진짜 단열재도 누가 뽑았나? 아, 기가 막히게 진짜 물량을 맞췄어요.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위에 단열재 한번 덮는 것까지, 한번 단열재를 보강하는 것까지 해서 이렇게 잘 단열재를 뽑았나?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진짜 그 단열재 뽑은 사람도 상 줘야 됩니다.
제가 뽑은 건데 제가 뽑았습니다. 단열재도 뭐 제가 뽑지 누가 뽑았겠어요. 이거 맨날 하던 일이라 수량이나 뭐 이런 건 정확하게 잘 뽑는 것 같아요. 계산은 제가 했다. 여기 잠깐 보이신 분, 파란색 지금 티셔츠 손목 저기 잠깐 보이시네요. 저분이 사실 엊그저께 좀 마음이 상했었어요. 저분이 기와 작업하다가 뭐 제가 시켰습니다. 저분한테 기와는 피스를 다 박으면 안 된다. 3개, 4개, 5개 테두리 첫 스타트랑 가장 가해 측에 있는 거는 뭐 다 박아도 되는데 중간에 들어오는 기와는 3개도 많다. 4개, 5개 하나씩만 박아라 해서 저분이 그렇게 시공을 했는데, 그때 실시간 방송 중에 어떤 분께서 파란 소매 입으신 분이 카메라 켤 때만 피스 받고 카메라 끄니까 <laughs> 기와 피스도 안 받고 진짜 엉터리로 시공하고 있다. 이거 뭐냐, 이거 실시간 방송 왜 하냐 <laughs> 막 이런 말을 하셔가지고, 그때 제가 아무튼 해명이 아니라 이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렸었어요. 기와 시공하는 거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매뉴얼도 나와 있고 나는 이렇게 이렇게 시공한다, 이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튼 그날 저녁에 저분이 그 영상을 보셨나 봐요. 그리고 마음의 상처를 입으셔가지고 지금 며칠 동안 현장에 안 오셨어요. 내가 진짜 성심성의껏 망치쾅쾅이 하라는 데서 일을 했는데 내가 그런 말을 들어야 되냐 해가지고 마음의 상처를 입으셔서 지금 며칠 만에 현장으로 복귀를 하셨습니다. 이 작업하시는 분들 다들 진짜 자기 집 짓듯이 성심성의껏 짓고 있습니다. 뭐 보실 때 조금 미흡하더라도 말씀을 좀 좋게 해주세요. 작업하시는 분들 다들 마음이 여리셔서 상처를 받아요. 이분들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에요. 이분 지금 지나가시네요. 다 가리셔서 얼굴은 안 나오는데 언뜻 뭐 약간 한민관, 개그맨 한민관 아니냐 <laughs> 이런 말을 종종 저는 하는데, 저분 약간 너무 날씬하셔가지고 여성분 아니냐 이렇게 보면 뭐 그런 얘기도 하는데, 저분이 엄청 잘하십니다. 저분 없으면 현장이 안 돌아가요. 뭐 여기 계신 분들 한 분 한 분 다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데, 아무튼 뭐 이렇게 말씀하실 때 조금 상처 안 받게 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insulation 넣는 작업 시작부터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뭐 이거 지금 껐다고 해서 이대로 그냥 합판 치진 않겠죠. 어차피 마무리하는 거 이런데 다 땜빵하고 할 거예요. 끄고 이제 빨리 합판 치자 이러진 않아요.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종료를 할게요. 이따가 또 영상을 킬지도 모르는데 아무튼 오늘 또 이렇게 오셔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JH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방송 종료할게요. S.